자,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67번입니다.
교회 다니는 나쁜 사람들.
교회 다니는 나쁜 사람들. 자, 오늘 말씀의 주제는요, 성막의 울타리, 성막의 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텐데, 제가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자, 성막의 울타리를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예요. 울타리 바깥을 향한 막연한 환상을 버려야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이 울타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넘어가면 대단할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울타리 안에 있지 않고 울타리를 떠나는 자들은 뭐 하는 것과 마찬가지냐? 포도나무에서 가지가 떨어져 있는 것과 같다. 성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인하여 진정한 보호와 진정한 행복을 뜰 안에서 누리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뜰은 울타리를 통하여 만들어지는 공간입니다. 울타리는 곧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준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뜰 밖에 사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성도의 울타리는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의 세계관이 아니라 반드시 뭐가 되어져야 한다? 말씀이 되어져야 돼요. 절대 이 유혹에 속지 마시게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자, 뜰 안의 예배자들. 변화되어지지 않았다라고 할지라도 그들을 예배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까지를 진짜 들어가서 진짜 깊이 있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근데 과연 1번까지 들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라는 거죠. 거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어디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성막 뜰 안까지만 들어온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일단 들어와서 어찌 되었든 번제단을 만날 수 있도록 돕고 물두멍을 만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을 다 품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교회, 그런 편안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